안녕하세요. 장자 TV 장자입니다.
제가 요즘 거짓말을 너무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거짓말을 하나씩 할 때마다 이걸 코에다가
이렇게 꼽을 거예요.
이쪽에도 딱 꼽아.
화장을 이렇게 꼽아버리.
너무 아프다. 아무튼 이렇게 할 건데요. 제가 거짓말을 했, 나쁜 짓을 했으니까 한 번 맞았어요. 봐봐요. 원래 기다려야 하는데 만들었어요. 하나 또 만들었어요. 두 개 만들었어요. 근데 이거 두 개 남겼으니까 한 번만 맞추자. 진짜 한 개.
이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Oh my God.
여기 필수죠. 아픈데 코 자국 났어. 오, 자국 났어. 대박. 제가 왜 장자를 했냐면요. 제가 100만 장자가 되고 싶어서 장자TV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장자TV. 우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얘 빼야 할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할까? 다시 뽑아버리죠? 옷을 입혀줄 겁니다, 얘한테. 오! 이렇게 꼽았습니다. 얘네 둘은 조금 착해 보이는데 얘는 엄청 나빠 보이네요. 제가 부자 백만장자가 되고 싶은 장자TV입니다.
근데 뭘 올리지 않으면 안 뜨지.
이거 여기다가 꼽고요. 저 지금 설명서 안 보고 있어요. 아, 팔 반대로 꼈구나. 어쩐지 좀 날라리 같더라. 제 얘기하는 거예요? 저요, 저 얘기. 나. 제가 옛날에도 유튜브를 찍었었는데 그땐 제가 편집을 못해가지고 이제 그건 포기하고 이제 요번에 이제 새로 찍는 거예요. 알았죠? 그러니까 백백준 TV 치면 제가 옛날에 찍은 유튜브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한번 봐주시고요. 지금 제가 찍는 것도 한 번만 봐주세요. 제 동생이 울고 있습니다. 동생아, 울보 지져! 다 만든 거임? 대박. 근데 얘가 원래 뭘로 변신하는 거야? 우선 다 변신은 맨 마지막에 하고 우선 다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에 제가 합체도 할 거예요. 마지막에. 와! 얜 금이 막 은색이 있는데 한번 얜 되게 착해 보인다. 여긴 참고로 제 집이 아니에요. 포그마 부마시고 북극은 처박힌 게 기분아야? 니대야? 와. 진짜, 진짜. 야, 진짜. 제 집은 저쪽에서 1시간 반 거리예요. 내일 차 타고 갈 거예요. 머리를 항상 뽑아야 해. 얜 뭔 탱크로 변신하나봐. 정말 기대가 되네요. 기대 하나도 안 되는 표정.
이번엔 반대로 안 꼽았죠? 오케이. 지금 근데 밤이에요. 밤인데 지금은 어른들끼리 놀고 계셔서 전 동생이 아직 갓난 애기라서 할 게 없잖아요. 그래 강아지도 키우긴 하는데 걔는 그냥 똥멍충이라서. 아 맞다. 참고로 강아지 이름이 희망이에요. 걔는 뭐 나랑 놀 수준이 안 돼서 그냥 저 혼자 찍는 거예요. <clears throat> 요 진짜 은색 멋있네요. 다 만든 거임? 싫어? 싫어하겠지 당연히. 이걸 여기다가 딱 꼽는 것 같아요. 왠지. 딱 꼽으면 전기톱 같은 거 딱 되는 거 아닐 수도 있고요. 한번 해본 건데 이거 만화경이야? 외생모 확 여거 나와버리게 한다. 돌려버린다.
응, 도망갈 거야?
응?
도망갈 거야?
빨리 도망가.
지금 하고 있는 거야? 방송은?
응.
녹화해서 올리는 거야?
응. 어? 하나가 사라졌음. 어? 어떻게 넌 뭐야? 뭐지? 입을 다 걷어. 오, 없고. 잠깐만요.
저 뒤에 있다. 까만 거.
어, 여기 있다. 어떻게. 부서졌어. 부서졌어?
너 녹화해서 어떻게 올려? 동영상을 녹화하는 거야?
올릴 수 있어.
동영상 찍는 거야?
응. 아.
인기 유튜버 늘어나서 정확한 답.
이제 이렇게 네 마리의 친구들을 다 둘이 사진. 아! 어떡해. 받침대. 내 받침대. 아, 이쪽에서 공을 사지 말고 영양백화점에서 그걸 살걸. 아, 봐봐. 이쪽에 봐봐. 짜자. 하나가 더 있는데. 여기 있다. 아무튼 이렇게 많이 만들었어요. 저를 끄지 마세요. 끄지 마세요. 제발. 제발 끄지 마세요. 저 초보자라서 그런 거예요. 이러니 제발 끄지 말아주십시오. 오! 나 좋은 생각 났어. 요렇게 찍으면 되겠구나. 이거 아무 보이세요? 뭐가 보이긴 하나? 아야! 뭐야? 어디로 빠진 거야? 됐나? 그럼 다 나오네. 오케이, 됐네. 해결 끝! 카메라는 우선 해결 끝입니다. 나중에 집에 가면 또 찍을 거예요. 네, 이렇게 되면은 방송사고 막 카메라 조절 못해서 그런 일 없을 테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마지막으로 합체 시간입니다. 합체하는 방법이 이쪽에 나와 있죠? 뭐야, 또 떨어졌어.
남은 블록이 다 필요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요. 안 돼. 어디다가 남지? 여기다가 남아? 제가 다음에 게임 영상도 올릴 거니까 많이 봐주세요. 자, 왔습니다. 너무 좁은데요? 그래도 보신, 아! 카메라 또 움직여야 해. 자, 하늘을 보며 감상을 하십시오. 감상 끝. 감상 절대 하지 마세요. 진짜 이제 감상시키는 1도 없을 거예요. 진짜.